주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이 하루하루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아가오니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신 것도 감사하고 거절하신 것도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청파동교회 모든 교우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팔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입추입니다. 이제 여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어제 설교의 제목이 잘못된 지도자가 세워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였다면, 오늘 설교의 제목은 잘못된 지도자를 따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입니다. 어제의 내용과 오늘의 내용이 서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어제의 내용을 잠깐 복습해보면 지도자가 앞에서 잘한 것은 잘했다고 칭찬하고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책망하지 않으면 따르는 사람들은 점점 병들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런 잘못된 지도자를 따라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잘못된 지도자를 따라가서 결국 멸망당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할까요? 그러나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잣대는 어떤 지도자를 따르느냐가 아니라 개인의 올바른 결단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문제는 전적으로 누구의 책임이냐? 개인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탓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도자를 탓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본문은 거짓 예언자를 의지하며 복 받으려는 태도는 매우 잘못된 것이며 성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개인적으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가운데에는 믿음이 신실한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공동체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우상 숭배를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우상 숭배가 개인의 책임이므로 그 죄악을 스스로 담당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의 장로 두어 사람이 에스겔을 찾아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 장로들은 바벨론 포로 공동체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 대하여 매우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이 장로들은 마음속으로는 우상을 숭배하면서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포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음속에 우상을 모셔드린 상태에서 예루살렘의 운명을 물어보려고 에스겔을 찾아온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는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께 조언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삼 절에 하나님의 답변이 나옵니다. 삼 절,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조금인들 용납하랴. 무슨 말입니까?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감히 하나님께 조언을 구할 수 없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우상을 숭배하면서 급할 때는 무슨 낯짝으로 하나님을 찾느냐, 너무 괘씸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우상에게 가서 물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결국 그들은 멸망당하겠지만 급하다고 하나님께 찾아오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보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더 크게 심판하실 겁니다. 그러한 내용이 본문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직접 그들을 심판하시고 직접 그들에게 보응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너무나 다행스러운 것은 이러한 우상 숭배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궁극적으로 그들의 마음을 다시 잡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심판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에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신으로부터 멀리 떠난 자들을 다시 잡아 붙들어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자들은 팔 절에 나온 말씀처럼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에스겔서는 성도가 마음속으로는 우상을 숭배하면서 외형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신앙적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교훈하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우상을 숭배하고 주일 하루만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은 올바른 신앙인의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상 숭배란 과연 무엇일까요? 지난주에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우상을 섬긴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섬기는 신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합리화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상과 하나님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그 분별법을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주일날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우상숭배를 안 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목회자를 만나 상담을 한다고 해서 우상숭배를 안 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고 직분을 맡았다고 해서 우상숭배를 안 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즉, 주일날 교회에 나가면서도 목회자를 만나 자주 상담을 하면서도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고 직분을 맡아 수고하면서도 우리는 우상숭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면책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상숭배는 단순히 다른 신을 섬기는 것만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우리 일상의 삶에서 궁극적인 만족과 기쁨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찾으려는 일체의 모습이 우상숭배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교제의 시간보다 취미 생활하는 시간이 더 기쁘고 평상시 스트레스와 어려움이 있을 때에 기도의 시간을 가지기보다는 핸드폰, 유튜브, 영화, 운동, 드라마 등을 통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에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나의 우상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우상 숭배자들에게 조언해주는 예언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계속해서 거짓 예언자들을 찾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 말씀 읽어봅니다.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여기에서도 올바른 영과 마음으로 지도자를 분별할 책임이 개인에게 있다고 하나님께서 강조하십니다.
잘못된 예언자 때문에 잘못된 행동을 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핑곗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과 이 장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즉, 지도자는 지도자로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지만 백성들 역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지도자의 가르침을 분별하면서 스스로 올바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일 대일의 관계이고 천국에 들어가고 구원을 받는 문제도 개개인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묻어가는 구원은 없다는 겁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핑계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잘못된 지도자를 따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잘못된 지도자를 따라가면 멸망당합니다. 스스로 분별해야 합니다. 만약 지금 멸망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있다면 당장 뛰어내려야 합니다. 환경을 탓하지 말고 사람을 탓하지 말고 삶의 우선순위를 돌아보며 우상숭배의 길이 아니라 참 하나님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겉으로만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포장하는 신앙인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으로 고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시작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마무리하고 오직 예수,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